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어, 또 하루를 새 생명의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오 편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세심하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어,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팔 절로 십이 절에 예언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 돌아올 때에 그 기록된 것으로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여러 해 동안 포로 생활을 한 뒤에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은총을 베푸셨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이 다 돌아온 것은 아니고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대로 일부분만 돌아온 것입니다. 이것을 보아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을 완전히 거두시지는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멸을 느끼고 크게 실망하였을지도 모릅니다. 돌아와서 보니 백성들의 생활이 새로워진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선지자들이 큰 소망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올 당시에 느끼었던 기쁨도 이제는 다 사라지게 되었고 장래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중에 백성들은 자기들의 약함과 궁핍함을 도와줄 것을 하나님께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봉독해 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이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아멘. 시인은 백성들이 이미 체험한 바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멀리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귀환하게 된 사실과 그들이 죄를 용서하시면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이 절에 있는 대로 저희의 모든 죄를 덮으셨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그들의 죄를 볼 수 없게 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용서하심은 철저하고 세심하시고 완전하십니다. 당시 구약시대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을 포함하여 앞으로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이 죄악을 덮어주시고 없이 하여 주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악들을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천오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철저하고 세심하고 완전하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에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다시금 본문 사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까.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아멘. 그런데 사 절로 칠 절을 읽어보면 이처럼 바벨론에서 구원해 주신 엄청난 큰 은혜와 그 복을 받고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한 구원을 얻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사람이 모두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인도 보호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셔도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붙들려가서 그곳에서 칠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부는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 선포가 떨어졌어도 그들은 돌아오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지금 우리는 이곳에서 자리를 잡았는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모든 것이 황폐해져 버린 그곳에서 또다시 고생을 해야 한다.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이제 자리를 잡고 편안하게 살고 있는 이곳에서 고생 안 하고 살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세상적으로 자리 잡고 성공하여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 굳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도 없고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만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그들의 말이 전적으로 옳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을 필요도 없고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고 안 믿고는 구원, 심판, 지옥과 천국, 그리고 영생과 관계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게 되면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생살이 팔십 년을 마치고 나면 그 후에 어떻게 될까요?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때는 지옥과 천국, 영벌과 영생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예수를 믿고 안 믿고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불가결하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본문 팔 절로 십삼 절까지의 묵상 내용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백성들이 에스겔을 통하여 언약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만 하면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에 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것을 에스겔서 사 장 삼 절에서 사십삼 장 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 있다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순종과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에는 언제라도 성취될 수 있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기 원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가 회개만 하면 언제든지 용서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이 과거에 행하신 역사적 사실을 면밀히 관찰함으로써 믿음과 구원의 올바른 삶을 살아낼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오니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관찰하는데 게으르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참으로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진리 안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